지금으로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음력 구월 구일 제육백칠십오 일차 아침 다라니 기도를 봉행하겠습니다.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시방세계에 머무시는 일체 삼세의 인사자님들께 모든 청정한 몸과 입과 뜻으로서 제가 지금 빠짐없이 예경드리옵니다. 청제여래진언 옴비보라 바라라레 도로도로 훔훔 옴비보라 바라라레 도로도로 훔훔 옴비보라 바라라레 도로도로 훔훔. 하나의 티끌 끝이라도 수많은 부처님 계시고 모든 부처님과 불자들이 그 가운데 앉아 계시나니 이와 같이 법계에 빠짐없이 모든 부처님께서 다 충만하심을 제가 믿습니다. 소청제불보살급권속진언 나모 삼만다 모다나 마살바 다라바라디하데 다타와당 구샤보다잘야 바리보라가 사바화 나모 삼만다 모다나마살바 다라바라디하데 다타와당 구샤보다 알야 바리보라가 사바화 나모 사만다 모다나마살바 다라바라디하데 다타와당구샤보다 자랴바라보다 아가사바와.
이제부터 영원히 악한 마음을 끊고 밤낮으로 이 다라니를 호지하는 자를 따라다니며 지켜서 모든 귀신 등이 그 틈을 얻을 수 없게 하기를 서원하오니 원하옵건대 저희에게 두려움 없는 마음을 베풀어 주시고 원하옵건대 본시 본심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불설일계존 다라니 나모라 다나다라야야 남마가리야 바로기제세바라야 모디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나모이가 아타야 마와락사시하야 바리다이엄 마마락사시 마마모카사 살바가리야 니가로 해명다타야타 옴마난디 아야 사바화 하야 하야야 사바화 마하미야예 사바화 마하로비예 사바화 살바미근나미나야 간난야 사바화 자라야 나타야 다바하라카라 가사 사바화 바사하사다야 사바화 나무라 단나다라야야 나마가리야 바로기대세바라야 모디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나모이가 아타야 마하락사시 아하다일리다이엄나바락 사세 마마모카사 살바카리야 니가로 해명단냐 야타원만난디 하야 사바화 하야 하야야 사바화 마하미야예 사바화 마하로비예 사바화 살바미간노 사이나야 가난야 사바와 자라야 나다타 달바 갈라 가사라 가사 사바화 바사하사다야 사바화 나모라다나다라야야 나마가리야 바로기대세바라야 모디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나모이가타야 마하락사시 아하힐리다염 마마락사시 마마모카사 살바가리야 니가로 해명다냐야 타오마난디 하야사바화 하야하야야 사바와 마하위야예 사바화 마하로비예 사바화 살바미건나 미힌나야 간나냐 사바화 자라야 나타타 바바하라하라 사사하 사바화미 사하다사야 사바화 심진언 옴모질라야 모나리에니예 아타 아타예 훔훔닥 사바화 훔노질라야 모나리 니예 아타 아타예 훔훔닥 사바화 훔모질라야 모나리 니예 아타 아타예 훔훔닥 사바화 소심진언이예예 헤히야와타 마마모카야 사바화 예헤 예헤이자가타 마마모카야 사바와 이헤예헤이가타 마마모카와야 사바화 마도 관자제 다라니 이헤예 바카보 마리야 바로기대세바라 다다다다 사다야 마노 사마라 사디야 마노 사마라 다냐 타나조 나조 기니 기니 헤니 헤니 노로 노로 메로 메로 주로 주로 도로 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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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로 모로 바라 바라 못다야 못다야 헤리 미리 니디리 신조 도미 만다라 반나사바와 이예예 바카보 마리야 바로게데세바라 다다다다 사다야 마노 사마라 사디야 마노 사마라 타냐타 나조 나조 기니 기니 헤니 헤니 노로 노로 메로 메로 주로 주로 도로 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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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로 모로 바라바라 못다야 모호다야 헤레미레 니데니 시전돔니 만다라 바나 사바바이예헤 바카봄마리야 바로기제세바라 다다다다 사다야 마노 사마라 사디야 마노 잠마라 다냐타나조 나조 기니 기니 헤니 헤니 노로 노로 메로 메로 주로 주로 도로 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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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로 모로 바라바라 모다야 모호다야 헤리미리 니디니 지전도미 만다라바나 사바와. 시방의 모든 부처님과 대보살들과 모든 성현께 아뢰오니 금일 기도하는 제자 각자의 이름을 대시기 바랍니다. 제자가 지금 이곳에 단양을 건립하고자 하오니 모든 선신들이시여 오직 원하옵건대 옹호하여 주소서. 그리하여 모든 선하지 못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 속히 이 계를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무다다야 나무달마야 나무승가야 나마가라야 바로기대세바라야 모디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다냐야 타워미가타야 마와라 사시아랴 아연연 나라미아락 사시마마모카사바가리아니 가로사에 사난데 사바바와야 허야 사바바 사바미건나비 나야가라 가사라 사사 사바와 나모다다야 나무달마야 나모성가야 나마가랴야 바로기제세바라야 모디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다냐야 타오미가 아타야 마하락사시아랴야 나이연바라마랑바세마마모카사바가리야 가로사에 안난디 사하바와 하야야 사바와 사바미건나비나야 가라 가사라 가사 사바와 나모 다다야 나모 달마야 나모 성가야 나마가랴야 바로기제세바라야 모디사다바야 마와사다바야 마 가로니가야 안야야 타옴니가타야 마락사시 아랴야 나연 바라마락사시 마마모카사바가리아니 가로사 예아난디 사하바야 야야 사바바 사바미건나비가야 가라 가사라 가사 사바와 소심진언호 아모라다 질라모나리미 훔훔바탁 사바와 오아모라다 질라모나리미 훔훔바탁 사바와 오아모라다 질라모나리미 훔훔바닥 사바와. 세존이시여, 오로지 원하옵나니 저희를 사랑스럽고 애처롭고 불쌍하고 가련하게 여기시어 다라니를 설해 주옵시고, 세존이시여, 저의 이름은 각자의 이름을 발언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이름은 뭐뭐뭐입니다. 부처님의 가호로 말미암아 구하는 모든 것이 다 원만하기를 바라옵고 일체 죄업이 모두 녹아 없어지다 사바와. 성녀다라네 다냐타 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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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화가 바화세야 바화호로호로 파도마비야바범매 사라사리네 디리디리디라디디디사다 바리바라니 요다월다레니 바라자가라니 바라니 보라야 다냐타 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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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카바 하세야 바하호로호로 바도마 비야바마 범메 사라 사리니 디리디리디라 디리디사다 바리바라니 요다월다레니 바라자가라니 바라니 보라야. 다냐타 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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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 카바화 세야 바하 호로 호로 바도미 비야바 마범베 사라사리니 디리디리디라디에디 디사다 바리 바라니 요다월달레니 바라자 가라니 바라니 보라야. 다냐타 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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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 카바화 세야 바하 호로 호로 바도마 피야 바바 범메 사라사리니 시리디리디라디리디 사다 바리 바라니 유다홀 다르니 바레자 가라니 바라니 보라야. 다냐타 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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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 카바 세야 바바 호로 호로 바도미 비야바 마범메 서라서지니 디리디리디라디리디 사다 바리 바라니 요다오 다레니 바다자 가라니 바라니 보라야. 다냐타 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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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 카바 세야 바바 호로 호로 바도마 비야바 마하범메 사라사리니 디리디리디라디리디 사다 바리 바라니 유다월 다하레니 바라자 가리니 바라니 보라야. 안냐타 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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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 카바 세야 바하 호로 호로 바도마 비야바 마범메 사라사리니 디리디리디라디리디 사다 바리바라니 요다월 다레니 바라자 가리니 바라니 보라야. 저 누 뭐 뭐 뭐가 모두들 각자의 이름을 발언하시기 바랍니다. 저 뭐뭐가 가진 소원을 모두 뜻대로 얻으며 마땅히 저에게 부처님의 실호와 달마의 실호와 보살의 실호와 성문의 실호를 주시기 원하옵니다. 사바와.
직금강보살 다라니 나마살바몬다 다타와다남 나마합니다 바야 다타와다야 나마살바 모디사다남 나마살바 마홀데게벽단야타 호호메 호호메 마디마화 마디바라라바니 바리다라다랴 마디다타와다 아노라레 바리데 사라사라하여 목해 바리고 태비고 다목해 하리베 하리바롭게 살자 완노 삼마다 바가봄 바하라 파니 살바바가 마레야 나마살바모타 다타와다남 나마와미다 바야다타와다야 나마살바보데사다나 나마살바마곰 데케박다냐타 호호메 호호메 마디마바 마디바와다 마디나리다다 마다마디다타와다 완노마리 바리라 사라 사라 와여목해 바리고 태비고 다목해 하리베 하리바로케 살다완노 사마라 바가범 바화라 바니 살바바가 마레야 나마살바모타 다타와다 남나마와미다 마야마타 와다야 나마살바모디사다나 나마살바마 홀디케박타냐타 호호메 호호메 마디마하마디바와다 마디나리바바와다 마디 타타와다완노 바리 바리데 사라사라 와유목게 바리고 태비에 고다목게 하리베 하리베 로케 살다 안노 삼마다 바가범 바와라 바니 살바바가 마레야. 보신은 커다란 위신이 있어서 사막지로부터 생기는 온갖 고통을 벗어나니라.
중생들은 인색함과 탐욕과 어리석음에 미혹되어 온갖 더러운 욕망으로 마음을 괴롭힌다. 이 경전을 듣더라도 존경하여 받아들이지 않고 불법 안에서도 믿어 보시함이 없으니 육신을 버리면 반드시 악취에 떨어져 마땅히 끝없고 크게 극심한 고통을 받느니라. 임금으로부터 백성에 이르도록 이익되게 하니 내가 설하는 이 경은 위덕을 갖추었느니라. 나쁜 병과 온갖 삿된 괴로움을 여의며 약차 등의 해악을 입지 않도록 한다. 만약 경전을 믿어 베껴 쓰는 사람이 있거나 공양을 한다면 반드시 한량없이 많은 복이 생기느니라. 일체 중생의 지혜가 부처님과 같으며 다겁의 복을 능히 말로 다 할 수 없느니라. 설령 여러 겁수를 지나면서 일체의 모든 보살들을 공양하더라도 이 미묘한 경전의 왕관은 같지가 않느니라. 잠시 신심으로 한 글자라도 쓴다면 가지고 있던 이전의 공덕은 이 복에 비해 이것의 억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하니라. 이러한 까닭에 지혜로운 사람들은 이 경을 일심으로 봉행하여 게으름이 없도록 하라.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거룩하신 부처님, 육체에만 목적을 두고 살면 목적이 이루어졌어도 마음은 탁한 처지 속에 암울하기만 하던 저에게 지혜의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번뇌로 갇혀있던 저에게 수행과 정진으로 맑고 향기로운 새 생명을 주신 거룩하신 부처님 전에 두 손 모으며 기도드리옵니다. 나무 마하반야 바라밀. 모두 성불하십시오.